흑을 살리면 되는 문제를 가져와 봤습니다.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사활을 비유하자면 야구의 희생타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정답을 보시면 왜 그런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 두 점이 완벽하게 잡혔습니다. 자, 그러면 키워 죽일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럼 이때 백은 이 세 점을 잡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그럼 이때 흑은 여길 단수 치면서 밀고 나오는 걸 생각하셨을 것 같지만 이거 결론적으로 여기 마늘모를 둔다 해도 백이 집어주면서 살고 여길 집어준다 해도 백이 흑을 잡으면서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순 3번으로 밀고 가는 수는 정답이 될 수 없겠죠. 자, 그러면 뭔가 이 수가 통할 것 같지만 백은 여길 이어주겠죠. 흑은 이 두 점을 잡는다 하더라도 백이 여길 둠으로써 흑은 어쩔 수 없이 두 점 잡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는 내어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겠죠. 아까 얘기했듯이 희생타 여기로 한번 놔볼까요? 자, 그럼 백이 이어준다? 그럼 단수를 계속 쳐가면서 이 백을 잡아갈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도 조심해야겠죠. 그냥 이어주는 것보다는 백이 그냥 잡으면 되지 않냐라는 수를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흑은 실수하면 안 됩니다. 아까처럼 둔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내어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흑은 어딜 놔줘야 되냐? 여길 놔줘야 됩니다. 백은 지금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때 여기를 놔주면서 백은 잡을 수밖에 없죠. 그러면서 세 점 잡아가면서 살아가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